살찌는 게 싫어서 기름을 안 먹는다고요? 그런데 진짜 무서운 건 모르고 먹는 기름이에요. 식물성 기름은 콩, 해바라기씨, 올리브, 참깨 같은 식물에서 짜낸 식용 기름이에요. 씨앗을 눌러서 짜내는 압착 방식과 화학용매로 추출하는 정제 방식으로 생산해요. 음식에 기름을 쓰는 이유는 크게 네 가지가 있어요. 열을 고르게 전달해 재료를 빠르고 맛있게 익히거나, 풍미와 향을 더해 음식의 맛을 풍부하게 만들거나, 수분을 가둬 식감을 촉촉하게 유지하거나, 윤기와 색감으로 음식의 비주얼을 살리기 위해서예요. 조리 방법에 맞게 알맞은 기름을 사용하면 음식의 풍미를 증가시켜요. 기름은 햇빛, 공기를 싫어해요. 서늘하고 어두운 곳에 보관하고 개봉 후엔 가급적 삼에서 육 개월 안에 사용하는 게 좋아요. 참기름과 들기름은 냉장 보관해요. 병이 찐득하거나 색이 탁하거나 냄새가 뭔가 이상하다면 산패된 기름이니 먹으면 안 돼요. 오래된 기름 먹으면 간에 부담을 주고 기름의 과도한 섭취는 체내 지방 축적해요. 영양 흡수, 뇌 건강, 심혈관에도 영향을 줍니다. 조리에 사용한 기름은 반드시 버려야 해요. 당신의 식탁에 올라온 그 기름, 혹시 아무 생각 없이 쓰고 있진 않나요? 댓글로 내가 애정하는 기름 공유해주세요.